냉동음식, 이렇게 해동하면 장염 직행입니다. 냉동음식 해동 방법 하나 잘못하면 장염 걸리기 딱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 계속 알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냉동식품은 마이너스 18도 이하에서 보관될 땐 세균이 멈춰 있지만 해동을 시작하면 0도에서 5도 사이에서 세균이 폭발적으로 번식합니다. 특히 해동이 오래 걸리거나 표면만 따뜻해질 때 대장균이나 살모넬라균이 급격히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그럼 절대 하면 안 되는 해동 습관부터 볼까요? 1. 실온에 꺼내놓기. 겉면은 세균 번식 온도에 도달해 2시간 만에 세균수가 수천 배 늘어나므로 절대 금지입니다. 해결법 냉장 해동 6에서 12시간 걸리지만 세균 번식 억제. 다음날 사용할 식재료는 전날 밤 미리 냉장실로 이동하세요. 2. 뜨거운 물에 담그기. 빨리 녹이려고 뜨거운 물에 넣으면 표면 단백질이 변하고 조직이 무너지고 세균은 더 빨리 번식해 식중독 위험이 커집니다. 해결법 밀봉 후 찬물 해동, 비닐백에 넣고 찬물에 15분에서 30분이면 충분하고 물은 30분마다 갈아주면 안전. 3. 전자레인지 해동만 믿기. 표면은 익고 내부는 얼어있는 경우가 많으며 조리에도 안쪽에 세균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해결법 전자레인지를 썼다면 반드시 바로 고온 조리해야 합니다. 해동 후 2시간 이상 실온 방치는 절대 금물, 재냉동도 피해야 합니다.